야구가 또 워낙에 순간의 스포츠이다 보니까요. 김주찬의 타구 센터 쪽으로 쭉 뻗어갑니다. 담장, 담장 넘어갑니다. 동점 투런 김주찬. 시즌 첫 홈런을 터뜨리고 있는 김주찬 선수입니다. 타격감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홈런으로 당긴 타구 유격수 옆을 빠르게 빠져나갑니다. 이 루에 있던 노수광은 삼 루 돌아 홈까지. 김주찬 오늘 삼
보통 이제 그러다가 또 맞으면 그렇게 안 던져요.
<laughs> 높은 공을 밀어내서 타구를 우중간으로 보냅니다. 우중간 완전히 열었고 김주찬, 김주찬의 빠른 발은 삼 루로 향합니다. 삼 루까지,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김주찬 통산 자신의 육 구 끌어당긴 타구 글러브 맞고 뒤로 빠집니다. 자, 과연 김주찬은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공 이 루 연결, 이 루에 이 루에 세이프! 싸이클링 히트 김주찬, 타이거스 프랜차이즈 최초의 기록. 잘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좌익수 키를 넘깁니다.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고 이 루자 천천히 삼 루 돌아 홈으로, 그리고 박건우는 이 루까지 갔습니다.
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다음에 프로 온 선수들이 대부분이 투구폼을 가졌을 때.
예. 음, 박건우가 쭉 퍼 올린 타구가 왼쪽 담장을 넘어갑니다. 다섯 점 차. 툭 갖다 댑니다. 오른쪽에 뚝 떨어집니다. 박건우 오늘 삼 루타를 제외한
그래서 안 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?
잘 갖다 맞췄습니다만 야수 키를 넘겼어요. 넘겼어요. 박건우 이 루 돌아 삼 루 도전. 공 삼 루 연결, 삼 루 삼 루에서 볼 흘렀습니다. 박건우.
이렇게 되네, 이렇게 돼.
자, 삼 루타입니다. 박건우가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합니다.